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유월 이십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됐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코스피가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비록 영 점 삼칠 퍼센트의 소폭의 상승이었지만 정말 며칠 만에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했는지 감이 잘 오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미약하지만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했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시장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고 오늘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우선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 있죠. 이쪽이 그나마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또 금융주까지 케이비금융하고 신한지주 이쪽도 오늘 오랜만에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자, 코스닥은 리가켐 바이오를 제외하고 그렇게 눈에 띄는 종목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자, 오늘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도 모처럼 이틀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약 육천억 가까이 매수세가 들어왔고 반대로 코스닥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까지 삼 거래일 연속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반대로 하이닉스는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틀 동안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다고 해도 과거 순매수 규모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규모예요. 그래서 걱정할 수 있는 규모는 아닌 것 같지만 모처럼 이틀 연속으로 순매도가 나왔다는 것이 최근 흐름에 있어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현대차, 비록 오늘 많은 순매수는 아니었지만 외국인이 구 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 정말 좋은 흐름이 나왔었던 DB하이텍, 이 종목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비록 규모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연기금 쪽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또 SK이노베이션, 이 종목도 다시 한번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디비하이텍과 마찬가지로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리가켐바이오, 한국가스공사, SK이노베이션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반대로 순매도 상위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였네요. 이어서 기관. 기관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SK이노베이션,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전자, DB하이텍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전날은 미국 증시가 휴장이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미국 증시를 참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지금 아시아권의 시장 흐름을 보겠습니다. 먼저 일본 니케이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죠.
그리고 대만 증시는 또 한 번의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는 소폭의 약세름이고요. 그래도 파란불이지만 소폭의 약세름이 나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아시아권의 시장 흐름을 봤을 때 오늘은 나쁜 시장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저는 조금은 지루하다는 느낌이 있었고요. 몇 개의 특징적인 종목을 제외했다면 그렇게 좋은 반응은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다행인 것은 지금 촬영 시점이 한 시 삼십 분쯤 되었거든요. 코스피가 정말 몇 년 만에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앞으로 시장에 대해서 많은 기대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를 한번 살펴보니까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했던 것이 돌파가 아니라 깨졌던 거죠. 이십이 년 일월에 처음으로 이천팔백 포인트가 깨졌었고 그때 이후로 거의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주봉상으로 볼까요? 자, 주봉상으로 보면 여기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아마 이 당시에 에너지솔루션의 상장이 있었고 많은 수급들이 그쪽으로 빨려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처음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걱정도 있었고 굉장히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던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로 다시 돌렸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제 중요한 것은 삼천 포인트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순히 삼천 포인트라는 수치, 그냥 수치만 보고 생각해도 굉장히 저항이 있을 거란 판단이 되지 않나요? 그리고 과거의 삼천 포인트에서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던 만큼 지금 위치에서 삼천 포인트까지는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룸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만약에 시장이 삼천 포인트까지 올라간다면 삼천이라는 의미 있는 수치가 될 수 있는 만큼 굉장한 저항이 발생이 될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저항대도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럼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과연 우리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점을 반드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끔씩 제 영상 댓글을 보면 정말 지금 당장 업황이 좋지 않은 종목들을 보유하고 그 종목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업황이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과연 그런 업종들이 실제로 코스피가 삼천 포인트를 돌파한다고 했을 때 그때도 주가의 상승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에서 선호하는 업종들, 그쪽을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조금은 늦게 그런 종목들을 발견했다면 고점에서 많이 망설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종목들을 말씀을 드릴 때 막연하게 당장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때문에 업종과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결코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업황은 좋지 않지만 업황에 돌아설 수 있다는 가능성이라든지 여러가지 정황상 시점들, 그리고 몇몇 요소들이 보인다면 그런 종목들은 충분히 선제적으로 공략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연초에 반도체가 대표적인 종목이었었고요. 또 이차전지는 제가 조금은 부정적으로 보고 있잖아요. 하지만 경기 사이클이라는 것이 있고 또 거의 일 년 육 개월 가까이 주가가 눌렸던 만큼 분명히 하반기쯤이라든지 내년 초가 되었을 때는 그때쯤이면 반도체에 대한 시세는 많이 분출이 되었겠죠. 그럼 순환매 차원에서도 다른 업종들이 굉장히 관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 업종으로서 저는 반도체 다음은 이차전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고요.
그렇지만 지금 당장 매수하기에는 이차전지를 좋게 볼 수 있는 가능성 또는 기술적인 차트 움직임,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당장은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만약에 반도체 시세가 많이 분출이 되었고 또 이차전지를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차트로 볼 때도 기술적인 움직임, 그런 것들이 완성이 된다면 당장은 실적이 좋지 않다고 해도 충분히 선제적으로 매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잡는 것도 아니고요. 또, 또 막연하게 많이 눌렸으니까 이제는 매수해보자, 그런 관점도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을 볼 때 어떤 힌트라든지 신호들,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들 또는 수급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뒤에 투자를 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시장에서는 반도체 관련주가 그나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랜만에 디비하이텍의 큰 상승이 나왔고 한 가지 강력한 재료가 있더라고요. 테슬라에서 올해 유월하고 시월쯤에 디비하이텍의 실사를 나설 것이고 또 나아가서 위탁 생산을 추진할 것이라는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사실 디비하이텍은 반도체 기업이에요. 그런데 유독 주가가 많이 오르지 못했었고 대표적으로 영위하는 사업 부분은 이미지 센서, 디스플레이 구동칩 등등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테슬라의 반도체를 위탁 생산할 것이라는 발표가 나왔고 그 때문에 오늘 지금 이십육 퍼센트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대금도 거의 칠천억이 터졌어요. 그래서 바닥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고, 또 많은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도 유독 역행하는 흐름이 나왔던 대표적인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반도체 관련주에 많은 상승이 나왔던 만큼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관심을 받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한번 가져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테슬라에서 유월에 실사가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이 실사 내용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 계속 한번 관찰해 보시고요. 또 바닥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만큼 분명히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들어왔겠죠. 그 수급들이 이탈 없이 계속 이어지는지 이런 것도 한번 계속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도 이 종목은 파운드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많은 반도체 관련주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만큼 지금부터 본격적인 관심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계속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며칠 전에 보니까 삼 분기 기업가치 제고 방안에 대해서 공시할 예정이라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value up 공시를 했던 기업들을 살펴보면 금융주, 케이비금융이라든지 키움증권 이 두 기업만 있었고 디비하이텍은 세 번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업 가치를 제고하기 위해서 삼 분기 안에 공시를 한다는 발표를 했던 만큼 어쨌든 이것도 한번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한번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에스케이이엔에스와 합병 소식이 나왔는데 사실 합병 이슈가 나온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반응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가 오늘처럼 급등이 나온다든지, 두 번째는 급락이 나오는 패턴, 그 두 가지 패턴밖에 없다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합병 이슈를 통해서 크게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의 종합에너지 기업으로서 기대감을 훨씬 많이 가져볼 수가 있다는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바닥에서 많은 상승이 나왔고 오늘만 거의 구천억 가까운 거래대금이 발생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비슷한 패턴이죠. 바닥에서 거래량이 실렸고 굉장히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기사가 나왔다 라는 것은 조금 전 디비하이텍과 마찬가지로 한번 주목을 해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자회사 중에 에스케이어스온이라고 있어요. 그 기업은 지금 사십 년째 자원개발하고 있는데 이번에 동해안에서 가스전 탐사 계획이 있잖아요. 그 계획들을 봤을 때는 몇몇 기업들이 시추 개발업체로 선정이 될 텐데 그 중에 하나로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회사 에스케이어스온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많은 반등이 나왔었던 포스코 인터내셔널 있죠. 그 기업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바닥에서 두 가지 재료가 지금 발생이 된 시점인 만큼 한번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계속 이어지는지, 그리고 차트의 움직임이 바로 훼손되지 않는지 이런 것도 계속 살펴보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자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모처럼 코스피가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했는데 또 이천팔백 포인트는 언제든지 깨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랜만에 돌파를 했던 만큼 삼천 포인트까지도 한번 달려갈 수 있기를 같이 기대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무더운 날씨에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